인도하시는 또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시는 성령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가 여기에 계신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며 또한 하나님을 알기 원하는 사람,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사랑하기를 배우기 원하시는 사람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백문일답 시간입니다. 일본 선교사님.
예, 감사합니다. 샬롬, 평안하세요. 백문일답 예수 그리스도 시간입니다. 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샬롬 일일일 케이더블유엠아이 세계 선교사 새벽 기도회.
샬롬 일일일
세계 선교사 새벽 기도회.
일일일.
예, 제가 오늘은 <laughs> 천안에 있는 병원에서 지금 백문일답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면 아멘 하시고 아멘 하시면 할렐루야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백문일답 믿음만큼 마음을 모아 예수 그리스도 하시겠습니다. 우리 마음의 중심에 누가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배우는 기도 프로젝트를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누구를 사랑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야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
케이더블유엠아이 선교대회를 최선으로 인도해 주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선교의 책임자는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Who is in charge of the mission? Who is he?
예수
그리스도.
ミッションの責任者誰ですか?
예수 그리스도.
병든 사람에게 전해줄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죽어가는 사람에게 전해줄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나쁜 사람이 좋게 되는 최대의 비결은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행복한 가정이 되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영적 부흥의 기폭점은 어디서 나옵니까?
예수
청소년들이 새로워지는 비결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민족 복음화의 비전은 누가 주셨습니까?
예수
예수 그리스도.
누가 지상 명령의 목표를 주셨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부터 회개해 성령을 하나 되어 평화통일을 시키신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시는 분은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불러도 불러도 지치지 않는 그분의 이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매일 오후 한 시 일 부시 케이더블유엠아이 세계 선교사 새벽기도를 위해 기도하면 누가 전해집니까?
예수 그리스도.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박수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네, 필리핀 선교사님이시며 저희 총무님이 되시는 김권중 목사님께서 광고 말씀해 주시겠습니다.